보호자들은 반려견이 심심하지 않도록 끊임없이 무언가 해주기 위해 반려견의 놀이활동에 관심이 꽤나 많은데요. 이런 놀이활동이 문제 행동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오늘은 내가 제공해준 놀이가 반려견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체크해 보면서 바람직한 놀이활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했듯 잘못된 놀이활동은 반려견의 문제 행동을 불러올 만큼 반려견에게 놀이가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스트리아의 신경과 의사였으며 정신분석학의 창시자인 프로이트는 부정적인 정서를 극복하고 소망을 충족시키는 힘은 놀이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어린이의 학습에 대해 연구한 피아제 또한 연령에 따른 올바른 놀이는 신체와 정서 그리고 사회성을 발달시키는 데까지 관여한다고도 했죠. 현재 아동교육과 놀이가 상당히 중요시 여겨지고 있는데요. 삼 세에서 사 세 유아의 지능을 가졌다고 알려진 반려견에게도 발달에 있어서는 놀이가 매우 중요합니다. 놀이가 중요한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반려견의 뇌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시각, 청각, 후각 등 다양한 감각기관과 뇌 발달을 위해서 반려견에게 종합적인 자극들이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이러한 자극이 놀이를 통해 우선 채워진다는 것입니다. 즐거운 놀이를 통해 적당한 자극들을 경험하면 불안할 수 있고 때론 혐오적일 수 있는 자극에 노출되었을 때 이겨낼 수 있는 마음의 근력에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던져주고 흔들어주면서 놀아주고 싶으시죠? 잠시만 참고 혼자 노는 반려견의 모습을 조용히 지켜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놀이를 제대로 즐기는 아이는 장난감을 씹고 물고 일부러 떨어뜨렸다가 다시 물어서 던지고 쫓아가고 다시 물고 씹는 등의 행동을 무한 반복합니다. 탐색하고 스스로 놀이 방법을 하나씩 터득하는 과정이죠. 이 과정을 통해 뇌가 발달하고 생각하는 힘이 마법처럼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놀이가 중요한 이유 두 번째, 놀이를 통해 반려견과 보호자의 애착관계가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노느냐에 따라 보호자와의 관계가 달라지게 되는데요. 놀이를 통해 리더의 자리를 확인하기도 하고 보호자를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판단하기도 합니다.
즉, 우리 반려견이 단지 심심해 보여서 놀아주는 것이 아니라 놀이를 통해 반려견의 뇌를 발달시켜 생각하는 힘을 키우고 나와의 건강한 애착관계를 만드는 것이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반려견의 삶에 있어 이렇게 중요한 놀이 활동을 우리는 어떤 놀이로 채워주고 있을까요? 잘못된 놀이 활동의 그 첫 번째는 활동을 통해 에너지를 쏟아내게끔 하는 것입니다. 피곤한 개가 행복한 개라는 말이 있지 않냐고요? 물론 던지기 놀이처럼 활동 에너지를 쓰게 하고 흥분을 높이는 놀이 활동이 반드시 잘못된 놀이 활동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무조건 놀이를 통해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하고 흥분의 감정 표출이 반복될 경우 흥분이 습관으로 자리 잡게 되고 그 습관이 결국 문제 행동을 야기시키기 때문이죠. 미국 워싱턴 대학교 심리학과 교수인 존 가트맨은 흥분은 흔히 기쁨을 가져올 것에 대한 기대감과 격양된 에너지로 인한 것이며 어떤 즐거운 일을 기대하거나 경험하는 것으로 발생할 수 있고 또 불안과 두려움의 일부분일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흥분은 즐거움과도 연결되어 있지만 불안과 두려움과 같은 어두운 감정과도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죠. 이 말은 놀이를 통해 지나치게 흥분하는 습관이 생긴 반려견의 경우 불안이나 두려움을 느낄 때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자극이 안전한지 아닌지 확인하고 이해하며 두려움을 이겨내려 하기보다 몸에 배인 흥분의 기억으로 인해 더욱 흥분하고 불안함을 표현하며 짖거나 공격하는 등 문제적 행동을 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활동 에너지 소모에 집중하여 사람의 시선에서 흥분시키고 신나 보이도록 만들어 반려견을 피곤하게 만드는 것이 과연 좋기만 한지 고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공놀이라고 표현하기는 했지만 공이 아닌 다른 장난감들을 던져주며 놀아주는 방법들도 모두 해당되는데요. 반려견에게 장난감이나 공은 뺏기고 싶지 않고 지키고 싶은 아주 소중한 물건일 수 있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반려견에게 다시 장난감을 던져주기 위해 입에 물고 있는 장난감을 빼앗는다면 반려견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뺏기기 싫어. 더 강하게 지키지 않으면 또 뺏길 것 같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지켜야겠어. 이렇게 오해하는 반려견은 입에 문 장난감을 뺏기지 않기 위해 최선을 다해 지키려고 으르렁거리며 안간힘을 쓰게 됩니다. 우리는 이 모습을 그저 노는 모습이라 여기며 반려견이 최선을 다해 장난감을 지키면 또 빼앗는 경험을 반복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경험들이 누적된 반려견은요, 장난감이 아닌 다른 물건들도 지키려 하기 시작하고 그 물건을 지켜내어 온전히 가지게 된 반려견은 의기양양해집니다. 개라는 동물은 환경에 대해 많은 영향을 받지만 잠재된 본능 또한 무시할 수 없는 것이죠. 반려견에게 놀이활동은 리더의 자리를 시험하며 누가 리더인지 확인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즉, 반려견은 이때까지 장난감을 지키고 온전히 가져왔다면 자신이 가족 구성원의 리더라고 믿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놀이활동은 반려견이 가족 구성원 중 어떤 위치에 있는지 설명하고 확인시킬 수 있는 수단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장난감을 물고 잡아당기고 지켜내거나 때로는 보호자의 손에 있는 장난감을 빼앗았다는 경험을 통해 주도권이 자신에게 있다고 여기게 되고 힘으로 사람을 이기는 경험을 통해서 스스로 강하다 여기며 자만하게 됩니다. 이런 경험의 누적은 보호자가 리더임을 부정할 기회를 주는 것이며 결국 반려견의 공격성이 나타나는 경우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잘못된 놀이활동 세 번째는 바로 노즈워크입니다. 노즈워크라는 먹이 활동은 천구백구십 년대 카밍 시그널 자료를 발표한 트레이너로부터 만들어졌습니다. 후각이 뛰어난 반려견이기 때문에 후각 활동에 많은 의미를 부여하고 이를 응용해서 먹이 활동을 만들어낸 것이죠. 발표된 시기가 오래된 것은 둘째치고 우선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은 본능적으로 간식을 찾는 것이 과연 놀이가 될 수 있을까? 입니다. 간식의 가치란 언제나 먹을 수 있는 사료 정도가 아닌 보호자로부터 받을 수 있는 기쁨입니다. 반려견이 원할 때 갖고 싶은 만큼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기도 하고요. 이렇게 엄청나게 가치 있는 간식을 숨겨놓고 어렵게 먹도록 할 경우 간식을 먹기 위해 파헤치고 물고 찢는 등의 파괴적인 행동을 하는 과정을 통해서 반려견은 결국 분노의 감정을 배우게 됩니다. 힘들게 먹어야 하는 노즈워크가 과연 반려견에게 즐거운 놀이활동이 맞을까요? 맛있는 짜장면을 입구가 좁은 호리병에 담아서 먹는 걸 상상해 보세요. 젓가락으로 비빌 수도 없고 면을 집을 수도 없고 결국 먹고 싶은 마음에 물 마시듯 마셔보지만 소스만 줄줄 나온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눈앞에 맛있는 짜장면이 있는데 편하게 먹지 못한다면 지능이 높은 사람일지라도 화가 나겠지요. 많은 보호자님들께서 노즈워크가 반려견의 후각을 사용하게 하기 때문에 이롭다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노즈워크는 그저 숨겨진 간식을 힘들게 찾아 먹게 하는 단순한 먹이 활동입니다. 상황을 판단하기 위해 자연스럽게 후각을 활용하는 것과는 완전 별개인 것이죠. 반려견의 순수한 후각 활동은 상황을 읽어야 할 때 주로 발견되며 주변에서 벌어질 수 있는 일들을 예측하고 살피는 아주 자연스러운 calming signal입니다. 지금이 어떤 상황이지? 나는 안전한가? 용기 내서 다가가 볼까? 등등 경험을 바탕으로 이 상황을 판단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연스러운 상황 속에서 심리적인 영향을 받아 이루어지는 후각 활동과 그저 단순히 간식을 이용해서 인위적으로 냄새를 맡게 하는 것. 과연 일부러 냄새를 맡게 하면 반려견에게 심리적인 변화가 일어나게 될까요? 사람이 어색할 때 머리를 긁적인다 해서 어색한 상황에 닥쳤을 때 인위적으로 머리를 긁게 하더라도 어색함은 그대로입니다. 불안하고 초조할 때 미리 다리를 떨게 하더라도 불안한 감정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반려견의 감각기관을 일부러 사용하게 만든다 해도 정서적인 변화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즉 반려견에게 노즈워크란 즐거운 놀이도 아니고 뇌 발달과 스트레스 해소는커녕 오히려 물고 뜯고 파헤치는 순간의 감정과 차오르는 흥분으로 인해 더욱 스트레스를 받거나 자신의 감정을 다스릴 수 없게 만듭니다. 그저 간식을 찾는 불필요한 노동을 함으로써 지쳐 잠들게 될 뿐이죠. 뇌 활동에 대한 연구 자료에서 책을 읽고 있을 때 뇌가 활발히 활동하지만 티비나 게임 또는 스마트폰을 보고 있을 때는 뇌 활동이 거의 감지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연구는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생각을 해야 하는 상황을 많이 접한 삶의 경우 상황을 읽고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이 일상처럼 익숙한 삶을 살게 될 것이고, 본능적인 경험을 많이 했을 경우 생각을 멀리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코담요, 코볼, 코방석, 슬로우 매트까지 힘들고 어렵게 먹어야 하고 본능대로 행동하게 하여 생각의 습관을 잃어버리도록 만드는 노즈워크가 왜 당연한 놀이가 되었을까요? 하루 종일 심심해 보여서, 분리불안이 있어서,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싶다는 마음으로 놀아주는 것에 집중하기보다 반려견 스스로 심심함을 다스릴 수 있도록 마음을 튼튼하게 키우고 심심함을 지루함이 아닌 온전한 휴식으로 느낄 수 있도록 혼자 남겨진 것에 대한 불안감이 아니라 다양한 자극들을 이겨내고 작은 문제들을 극복하며 성취감을 느끼고 자신감을 갖게 하여 집이 안전하다 여기도록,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것이 아니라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배려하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놀이 활동은 무엇일까요? 장난감과 같은 도구를 활용하여 올바른 놀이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네 가지의 법칙이 있습니다. 반려견이 아닌 보호자가 먼저 놀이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수업을 하다 보면 장난감이 여기저기 뿌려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아이들은 언제든 원하면 놀이를 시작할 수 있고 장난감을 가져다 주며 던지라고 요구도 해볼 수 있습니다. 이래저래 보호자를 내 마음대로 지배하기 딱 좋은 환경이죠. 이렇게 반려견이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보호자가 놀이의 시작을 알리고 장난감을 제공해 주었을 때만 놀이 시간이 주어진다면 애착관계 형성에 있어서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 이유는 반려견에게 공과 같은 장난감은 아주 소중한 것이 될 수 있고 그 소중한 것을 보호자가 제공해 주기 때문이죠. 충분한 휴식을 즐기고 심심할 때쯤 보호자가 제공하는 장난감이 반갑지 않을 리가 없겠지요. 장난감을 제공한 이후에는 반려견이 스스로 물고 뜯고 던지고 흔들고 씹으며 놀 수 있도록 보호자는 그저 지켜봐 주시면 됩니다. 이 과정은 탐색놀이 시간이며 놀이의 방법을 스스로 터득해 나가는 이 과정은 반려견의 뇌 발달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만약 같이 놀기를 원하면 반려견이 장난감을 양보할 때 과하지 않게 적당히 던져주는 것 정도는 괜찮습니다. 과할 경우 외적인 요소로 인해 흥분의 시간이 길어지게 되므로 던져주는 놀이가 넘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놀이의 시작을 보호자가 했듯이 끝내는 것도 보호자가 해야 하는데요. 이때 절대 놀이 시간이 길어져서는 안 됩니다. 놀이가 재미없어질 때까지 지속하는 것이 아니라 적당히 재미를 느끼는 상황이 진행이 되고 있다면 보호자가 직접 장난감을 회수하여 상황을 종료하고 회수하는 즉시 간식 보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후 장난감은 반려견에게 보이지 않는 곳에 보관해 주시고요.
놀이에 실증나지 않도록 놀이 시간을 조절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장난감의 변화도 매우 중요한데요. 여러 개의 장난감을 한꺼번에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종류별로 번갈아가며 제공해 줍니다. 반려견이 새로운 장난감을 경험하는 것은 장난감을 더욱 가치 있게 여기게 되고 가치 있는 장난감을 보호자가 제공해 줌으로써 더욱 신뢰하는 관계가 되기 때문이죠. 다양한 장난감을 이용한 자발적인 놀이활동과 더불어 바깥놀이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바깥놀이는 산책을 의미하는데요. 산책도 반려견이 자발적으로 즐기는 놀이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건전한 놀이로서의 산책은 반려견의 활동 수준에 따라 과하지 않게 적절한 운동량이 중요합니다. 과한 운동은 사람과 마찬가지로 반려견도 활성산소가 생성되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반려견이 두려워하는 자극에 필요 이상으로 오래 많이 노출되지 않도록 배려해야 합니다. 힐링을 위한 산책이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는 시간이 된다면 약이 아니라 독이 될 테니까요. 동시에 다양한 자극들을 보호자의 소개를 통해 이겨내도록 해야 합니다. 그저 자극에 대해 표현하는 반려견의 행동을 통제하려 하기보다 원인이 무엇인지 찾고 반려견의 마음을 헤아려야 하는 것이죠. 보호자에게 보호받고 있다는 든든한 믿음은 안전한 산책을 보장해 주기 때문에 통제가 우선이 아니라 마음 편한 산책이 우선이 될 수 있게 배려해야 합니다. 이렇게 올바른 놀이의 규칙을 잘 지켜준다면 반려견은 제공받지 않은 것에서 재미를 찾고자 하는 마음이 줄어들게 되어 물어 뜯으면 안 되는 물건들을 뜯으려 하는 마음 또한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올바른 놀이 활동을 통해 보호자가 리더임을 알려주고 주도권이 누구에게 있는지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서열을 바로잡기 위해 몸으로 밀치고 높은 곳에 못 올라가게 하고 배를 보이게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짖음부터 공격성까지 수많은 문제 행동의 원인이 될 수도 있는 반려견의 놀이활동. 오늘 영상을 통해 많은 분들이 매일매일 하고 있는 놀이가 조금 더 올바른 방법으로 바뀔 수 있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빠른 교육보다 바른 교육으로 반려견의 짧은 생이 행복할 수 있도록 공부하는 반려인이 되시기 바랍니다.